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심시티 플레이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심시티 시즌 투 마지막 영상으로 희한하게도 뭐 깔끔하게 스무 번째 영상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게 되겠는데요. 이번 영상을 들어오기 전에 제가 뭐 나름대로 좀 더 이제 변경 개선시키려고 어 이제 이 도시 돌투성이에 이제 주력하기 위해서 지금 보시다시피 공항, 그러니까 비행선 격납고를 건설했는데요. 제대로 활성화가 되지 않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거 하나 지어놓고 되겠냐라고 질문하실 수 있지만 하늘 닦기 길 같은 경우 제가 자리를 찾으려고 했는데 예, 뭔가 크게 부수지 않는 이상 찾기는 불가능했었고, 그 다음에 애초부터 상, 중산층과 상류층이 이용하는 건물이다 보니까 땅값을 올리지 않는 이상 의미가 없었을 테고, 그래서 직접 보시도록 하죠. 지금 제가 여기에 그냥 비, 원래 여긴 비행선 있었죠. 비행선 그거 하나 건설을 했고, 음, 여기서도 건설을 했고요. 여기에다가도 또 건설을 했습니다. 이 파란색 연결선이 비행선으로 연결돼 있다는 걸 드러내죠. 예, 지금 얼마나 지금 복잡하게 엉켜 있는지를 드러내고 있는데, 예, 이 도시에는 일하러 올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이제 중산층이 다른 데 일자리를 찾으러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네 개의 도시가 다 지금, 어, 격납고, 비행선 계류 격납고, 예, 비행선 격납고가 건설되어 있기 때문에 예, 수, 우선순위에서 지금 밀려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달 은행들도 이제 서민층밖에 없었는데 이번 지금 비행선 갖고 뭔가를 마지막으로 마무리 짓기 전에 해보자 라고 해서 한 중산층 좀 추가를 시켜줬는데 다 딴 데로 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 천둥 절벽은 충분히 중상, 중상층 상류층이 있는데 바깥으로 나갈 이유가 없고 일자리가 예, 오히려 넘쳐나고 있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네, 이거 밸런스가 정말 맞추기 어렵네요. 그래서 그냥 자체적으로 인구를 증가시켜서 근로자 부족하다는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해서 그냥 고밀도로 지금 다 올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놓은 상태인데 길이 지금 엄청 막히고 있는 현상이 드러나고 있네요. 음, 다들 어디서 어디로 가고 있길래 막히는 거지? 학생들이 길을 막고 있군요. 기숙사 덕분에 네, 차량이 막히는 일이 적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의 그러한 기대는 전혀. 네, 학생들은 뭐 하루에 한 번, 두 번 정도 어, 대규모로 출근, 그 등교하고 그 다음에 하교하는 시간대에만 문제를 일, 일으킬 테니, 예, 그렇지 않은 시간대는 충분히 밀도가 높아진다 하더라도 넉넉하고요. 예, 아쉽게도 비행선 제대로 활용 못하고 있고, 그러니까 근로자 숫자가 계속 부족하다라는 문제 때문에 행복도가 상승하려 하면은 또 떨어지면서 밀도가 높아지는 경우가 어, 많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서 이제 중간쯤 정도의 밀도가 높아지는 것이 확인되고 있고, 근로자 부족 아이콘들이 그냥 곳곳에서 뚝뚝뚝 뜨고 있죠. 그래도 이제 중간 밀도라도 올라가긴 했습니다. 어? 어, 도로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하네요. 고밀도까지 가겠는데 그러면 아, 전차는 지금 필요가 없으니 예, 지금 쫙쫙 올라가고 있죠. 일자리가 그나마 조금이라도 개, 맞춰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산층, 상류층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근로자가 필요하다라는 거 메시지가 뜨는 것 같아요. 다른 데도 대체로 근데 교육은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기를 못 올 이유가 없는데, 네, 지금 도시 이 광역 전체가 일자리와 근로자 사이에 뭐 계층 간에 그리고 그 다음에 교육 수준 간의 밸런, 밸, 밸런스라니 밸런스가 적절하게 맞춰져 있지 않다 보니까는 네, 원래 처음에 시즌 투를 시작했을 때, 여기서 시작했을 때 도시 하나하나 지을 때마다 최대한 그 공급 수요를 맞춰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해놓고서 이제 후반 가게 되면은 이제 도시를 꽉 채운다 라는 것이 우선순위로 가게 되면서 예, 그 일자리가 항상 막 이천, 삼천 남아 돌고 이런 식이었죠. 그러니까 여기로 오고 싶을 만한 사람들이 없죠. 음, 그건 약간 아쉬운 것 같고요. 사실, 아, 이제 중요하게 이 마지막 영상인 만큼 언급을 시-, 해드려야 될 얘기가 오늘부로 해서, 오늘부로 해서 업데이트 칠 점 오가 들어섰습니다. 그 사항을 간단하게 정리시켜 드리면요. Gifting, 말 그대로 선물 보내는 것이 이제 액수가, 어, 보낸 만큼의 정확한 액수가 보내졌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에스엑스 매브릭이라고 하는 것과 관련된 호환성을 개선했다. 어떤 운영체제 시스템인지 맥 컴퓨터 뭐 이런 저, 저, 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은 이제는 자신에게 적용된다는 걸 알겠죠. 그 다음에 윈도우즈 팔 점 일 프리뷰 버전이, 버전이 이제 나왔는데, 예, 윈도우즈 팔을 사용하시는 분들 지금 팔 점 일 프리뷰 버전 업, 다운로드 하신다면은 이전에는 문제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호환성을 더 업그레이드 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생기고 있는 문제인 만큼 패치가 지금 제대로 제 역할을 못했다라는 생각이, 어라? 이제는, 음, 화물 생산자가 충분하다는, 충-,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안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영어로 나와 있긴 하지만은 말 그대로 화물 생산자가 부족합니다가 이제는 지역 내에 그 화물이 충분히 소모되지 않, 충분히, 음, 잠시만요. 음, 화물을 소모해야 될 사람들이 화물을 안 받고 있을 때 지역에만 한정되지 않고 예전엔 광역 전체에 지금 모자른 사람들이 있을 때 메시지가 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지역 내에서만 화물을 충분히 받지 못했을 때 그 메시지가 뜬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현재는 쇼핑객 부족이라는 메시지 때문에 안 보여주고 있지만은 이 고밀도로 상업 건물들이 올라가기 전까지, 즉 쇼핑객이 부족하지, 쇼핑 상품이, 상품이 남아 돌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 생, 화물 생산자가 부족하다라는 메시지를 보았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 패치 내용은 약간 예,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맥 버전, 맥 컴퓨터에 있어서 어, 이제는 뭐 바로가기 버튼이 뭔가 변경이 된 것 같아요. 네, 뭐 게임 밖으로 나갔다 들어오면 창 모드 뭐 이런, 예, 맥 컴퓨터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뭔가 나아졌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패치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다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패치라는 내용이 항상 더 업데이트가 되죠. 그래서 살펴보면은 원래 칠 점 오 패치에 들어가 있었는데 역시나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지 빨리 고쳐줘야 되는데 대역사 시설과 관련해서 광역 전체가 함께 이제 싱크로, 싱크가 이루어지는, 동시에, 어, 시간대가 같이 흘러갈 수 있는, 좀 더 이제는 뭐 혼자서 이제는 그 과거에 머무는 그런 상황을, 어, 벗어날 수 있도록 하는 패치 여전히 시도하고 있고요. 그래서 대역사 시설이 좀 더 의미 있게 좀 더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어, 패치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은 호텔. 호텔은 오로지 랜, 랜드마크, 스테디움, 카지노 근처에서만, 어, 발생할 거, 하기로 하도록 할 거니까 이제 상업 지역들이 호텔로 뒤덮이는, 제가 이제는 직선 평야에 있을 때 지속적으로 이 그 주거 지역 근처에서 주거 지역 근처에서 호텔들이 드러나는 것 때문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소모했죠. 끝내 예, 이, 성공하지 못했고 확률적으로 그냥, 어, 상업 건물이 판매하는 건물이 들어서길 기대하면서, 근데 이제 이 패치가 이루어지면은 칠 점 육 패치라고 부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다음 패치가 이루어지면은 그런 모습은 이제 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쓰레기 모으는 것과 재활용 모으는 트럭들은 이제 이십사 시간 그냥 계속 일할 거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활용 건물의 수용이, 수용 능력이 더 증가할 것이고, 행복도가, 어, 행복도가 이제 중밀도, 고밀도, 고밀도 중상층 건물의 경우 삼백삼십에 더 이상 한정되지 않을 거다. 뭐 그 전에 생겨 있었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행복도가 계속해서 증가할 수, 더 증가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음, 소방 헬기, 소방 헬기가 좀 더 제대로 반응할 거고, 교육 시스템과 관련해서, 어, 이제는 교육이 이제 부족해지게 되면은 건물들이 막, 어, 교육자가 부족하다 하면서 막 버림받는 일도 이번 시즌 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봐왔었는데, 이제는 그런 문제도 많이 개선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주거 건물과 관련된 오디오 고치고요. 구역 획정과 관련해서 이제 아, 네, 버림받은 길 옆에 그냥 막 생겨나는, 이상하게 생겨나는 문제, 이건 지속적으로 이제 고친다라고, 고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서, 그 다음 맥 버전의 유아이를 좀 더 개선할 거고, 피씨와 맥 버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잡 잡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기타, 기타 성능, 어, 게임에 돌아가는 성능을 개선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런 패치들 기대를 할 수가 있겠죠. 뭐 근데 이 패치의 내용만으로는 아마 시즌 쓰리를 시작하기엔 부족할 것 같고, 역시 확장팩이나 아니면은 어떤 뭐 모드 같은 게 실제로 활성화돼서 의미 있는 것들, 가령 이제는 그 한방, 그 뭐라죠? 일방 통행 도로, 일방 통행 도로 같은 것이 생겨나거나, 아니면은 제시되고 있는 게 막 물과 관련해서 물을 막 없앨 수 있는, 물을 없앤, 그러니까 이게 지하로 너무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이런 바닷가 같은 도시의 경우 막 물이 드러나는 문제들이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쭉 내려가게 되면은, 어, 좀 더 내려가야 되는데, 음, 더 안 내려가지나? 요쪽으로 해야 되나? 요런 해안가 근처에서, 예, 이런 거, 이런 물이 생겨나서 지을 수 없게 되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제거하는, 제거하는 모드가 생기면 어떨까? 그 다음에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해드렸다시피 그냥 terraforming, 예, 지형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모드, 이런 것들 정도가 한 두세 개가 합쳐서 이제 적용이 되는 시기가 온다면은, 예, 시즌 쓰리, 시즌 쓰리, 시즌 삼을 시작하기엔 적절할 것 같고요. 또는 이제는 확장팩, 물론 pre-order, 미리 살진 않을 겁니다. preorder를 분명 할 것 같은데 preorder도 사지 않을 거고, 실제로 출시된 다음에 사람들이 어떤 평가를 내리는지 정도는 좀 두고 보고, 물론 여러분에게 보여드린다는 의미에서 막 놀이동산도 그냥 사고 그랬긴 했는데, 게임 자체가 돌아가지 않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걸로는 저에게도 약간 좀 재정적인, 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게 제대로 돌아가고 게임의 메카닉을 확실히 변화시켜서, 어, 좀 색다른 느낌을 준다, 색다른 재미를 준다라는 게 확실해지면은, 예, 확장팩으로, 확장팩을 통해서 시즌 쓰리로, 어, 찾아뵈는 것도 적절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역시나 여기 뭐 네, 이만 육천으로 이제 인구가 증가하면서 뭐 이제 일자리도 확확 증가하고 있는데, 이제 고밀도 건물 들어섰고요. 공이, 고밀도 상업 건물 요쪽에서, 어, 반달 은행들에서 약간 이제 들어설 설 때쯤에 이제 할 건 다 했다 해서 제가 나왔었죠. 굉장히 큽니다. 일반적인 고밀도 건물이 차지하는 공간 두 개 정도로 차지한다라고, 어, 제가 이해를 하고 있고요. 예. 이거 두 개가 합쳐지면은 하나의 엄청 큰 고밀도 건물이, 어, 상업 공업 건물이 들어설 것 같아요. 화물 생산 또한 이제 엄청나게 증가를 했을 테고, 네. 음, 소모되고 있는 게 없네요. 지금 바깥에서 주문 이루어지는 거, 와, 이천 대 다시 쭉쭉 나가고 있고, 여기 내에서 이루어지는 천구백팔십육 주문도, 근데 상업이 증가하면서 부족했던 것이 충족된 게 아닌가. 네, 상업 고밀도 건물들이 들어섰기 때문에, 음, 배 같은 것도 건설하려 했는데 이 도시의 계획 자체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부순 다음에 또 건설해야 되고, 애초부터 배 활성화되려면 반달 은행들에도 배 지어야 되고 요, 너무 복잡해져가지고 포기를 했었죠. 그러면 이전 시즌, 시, 시즌, 시즌 스, 스, 투를 통해서 여러분의 총 다섯 개의 도시, 각각의 나름대로의 특성을 지니고 있는 도시를, 어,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예, 어떤 도시들이었는지 살펴보는 걸 살펴보면서, 예, 이번 영상은 깔끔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했던 천둥 절벽 한번 살펴볼까요? 굉장히 많이 변화했었죠. 처음 이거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어, 도로와 관련된 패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약간 이루어지긴 했었죠. 근데 그 이후에 더 이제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예, 상류층 같은 건물들, 상류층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이쪽 언덕 위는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시즌 쓰리가 이제 시작되었을 때 확장팩 어떤 걸 통해서, 어, 여러분에게 찾아올 영상들을 만들어낼지 여러분에게 보여드릴지 제가 확신이 서지 않기 때문에, 확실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약속은 드리지 않겠지만은 시즌 쓰리가 시작되면 이제는 경력이 제가 그게 낮은 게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모른다라고 할 수는 없고, 지금 현재 패치로 얼마나 많이 변화가 이루어질지 몰라도 대충 감으로 대충 알게 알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만큼 한번 도로, 그러니까 건물 같은 거 이런 것이 이제는 모양새가 이제 어긋나는 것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신경 쓰면서 고밀도 건물들은 무조건 다 고밀도만 딱 들어서도록 만들고, 아, 중산층은 딱 중산층만 들어서고, 약간, 아, 중밀도 건물들은 딱 그렇게 들어서게 만들고, 좀 더 게임의 실제 그 게임이래 건물의 디자인 같은 것도 신경 쓸 수 있는, 왜냐면은 어, 언제였는지 모르지만 포럼 같은 곳에서 이제는 자랑거리를 자랑한다고 올라오는 도시들을 보면은 도시의 건물의 거, 그 모양새 또한 일정하게 만들어가지고 똑같은 건물이 그냥 쭉 늘어서게 되는, 예, 현실에서 이런 식으로 좀, 어, 예, 여러 가지가 혼재돼 있는 도시는 많지가 않죠. 좀 그래도 비슷한 유형의 또는 똑같은 건물들이 이제는 딱딱딱 건설이 이루어지는 게 정상적이니까 그런 것도 한번 노려보려고는 하겠습니다. 뭐 약속은 드릴 수 없지만, 예, 여기는 관광객이 찾아오고 있죠. 주민들은 나가서 일할 생각이 없죠. 모자르기 때문에. 네, 음, 중상류층 다. 그러면은 예, 천둥절벽 일했었던 거 확인을 했고요. 다음으로 이루어졌던 관광도시 직선평야. 직선평야가 가장 공간이 남아있으면서도 가장 이제 활발한 도시죠. 그러니까 복잡한, 예, 워낙 많은 관광객들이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한 하루에 한 육만이었나 칠만이었나 들어오고 있었죠. 예, 이번 패치가 아니라 다음 패치를 통해서 예, 주변에만 이제 호텔들이 들어서는, 근데 따로 별도의 이제 아이콘 같은 게 떠서 이제 땅값이 이제 경계선을, 어, 땅값이 이제 지도로 구분해서 이제 드러나는 것처럼 관광 이 호텔이 들어설 자리와 그렇지 않을 자리 같은 것도 어떤, 예, 구분짓는 경계선을 드러나게 만들지 그것도 궁금하긴 하네요. 그렇게까지 신경을 못 쓸 것 같은데 지금 여기다 비행선 격납고를 지어가지고, 어, 주민을 불러, 예, 뭔가 어, 여기서 여기로 차라리 일하러 오는 것만으로도 아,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 여기서 일하러 올 사람 아무도 없고요. 오로지 관광객으로만 채워져 있습니다. 그 당시 숫자가 얼마였죠? 오만 구천 명, 오만 구천 명 정도, 육만 명 정도 지금, 예, 관광객을 받고 있었네요. 현재 관광객. 와, 숫자가 진짜 최고 수치, 아, 내가 지금 받을 수 있는 총 관광객 숫자인가? 근데 그게 유동적으로 계속 변하는 걸 보면은, 음, 최대 숫자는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가로, 대각, 슬래시 왼쪽과 오른쪽이, 왼쪽은 실제 현 시간, 현재까지 지금 들어온 관광객을 드러내는 것 같은데 두 개를 합하면 이만 삼천이 딱 될 것 같죠. 예, 세 개 다 합치면은 아닌데 이만 구천까지 도달하는데, 음, 지금까지 모르겠어요. 모르겠, 모르겠고요. 어, 예. 노란 황금 물결입니다. 황금 물결. 이런 도시였죠. 직선평야. 그러면은 다시 또 한번 나가보도록 하죠. 반달 은행들 한번 살펴볼까요? 돈이 넘쳐나고 있던 도시. 원자력, 화려하게 원자력 사, 대학교를 부숴버린 다음에 원자력 터지는 걸 통해서 <laughs> 마무리를, 아닙니다. 이제 뭐 흥미를 위해서 파괴적인 것들을, 어, 파괴적인 것들이 일어나면은, 어, 나쁘지만, 나쁘지도 않으면서도, 어, 굳이 항상 그런 식의 결말 유도할 필요는 없겠죠. 지금 보시면은 예, 이십팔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일을, 그 근로자들이. 제가 이쪽에 땅값을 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간략하게나마, 예, 공원 최대한 이 가에 붙여가지고 조금이라도 한 세 건물 정도가 중산층 건물로 이제 변모를 했는데, 그 사람들은 직-, 바로 이제는 바깥으로 나, 일하러 나가네요. 여기, 요런 데선 일하기 싫죠. 오염이 엄청 심한.
어느새 하루에 지금 들어오는 수익이 예, 엄청나기 때문에 이백팔십사만이죠. 이백팔십사만. 후. 예, 근데 하수랑 물 이런 거와 관련해서 약간 밸런스를 맞춘다고 기억을 하신다면은 여기에 원래 하수가 있었는데 요, 여기 그 공업 건물이 하나 있었고 그걸 그냥 취소를 해버리고 하수를 집어넣고 여기 양수장 이런 식으로 해서 원자력 발전소의 막대한 물 수입, 물 소모량을 해소하려고 했죠. 이런 업그레이드를 건설하고 나면 사실 이걸 부수는 게, 부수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려나? 물론 멋있다는 점 때문에 부수기 싫으면서도 음, 예, 다음번에 시즌 쓰리 같은 걸 생각할 때 이런 거 업그레이드 최고 올라간 다음에는 그냥 부셔서 업그레이드 이미 혜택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 있, 있으니까요. 언락하는데 한번 건설하면 되지. 여긴 중산층 쇼핑객이 아마도 중산층 쇼핑객이 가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근로자들이 아니라, 왜냐면은 여기 설명에 따르면은 근로자뿐만 아니라 쇼핑객들도 어, 네, 비행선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도시 내에는 중산층 비행선, 중산층 상, 그 사, 상점이 없습니다. 주거지역, 주거만이 중산층으로 들어섰기 때문에 음, 이걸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중, 어? 삼백십오 만들어지고 있네? 어디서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이건 다 공공, 예, 주거 건물이고, 음, 모르겠네요. 어디서 중산층 제품들이 생산되는 건지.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예, 반달 은행들 한번 마지막으로 살펴봤고요. 그러면은 하늘 닦기 길과 이제 돌투성이 둘러보면서 마칠 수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 도시, 이 광역을 더 이상 건드릴 생각은 없기 때문에 예, 시즌 쓰리가 시작되었을 때 어, 글쎄요, 지금 패치 내용들이, 패치 내용들을 현재 지금 예정되어 있는 패치 내용을 살펴보기에는 음, 별도의 이제 칠 점 오 패치 다음에 그 대역사 시설과 관련된 패치를 보고서 여기서 한번 대역사 시설을 만들어 보는, 그래서 이제 얼마나 나아졌는지를 살펴보는 식의 영상 하나 번외편 정도를 준비할 수는 있겠네요. 네. 네, 이제 시즌 쓰리를 잇기에는 약간 부족함이 있고, 네, 여기 십만 삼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아하, 전기를 구입하라네요. 이걸 건설하면 되죠. 띠리링. 확실히 지금 아치형으로 변경을 하고 나서 멋있어진 것 같아요. 도, 도, 그 주민들이 다 이제 하루 서민층, 서민층인 것이 약간 도 건물들의 형태를 더 멋지게 꾸미지 않, 멋지게 안 만드는 부분이 있지만은 뭐 이런 걸로도 충분히, 예, 뭐랄까요, 음, 단조로움에서 오는 평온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음, 이건 공원들 만들라는 표시죠. 그리고 나서 돌투성이 방금 전에 나갔다가 이제는 다시 들어오는데, 음, 심시티가 이제 화, 화요일하고 목요일 계속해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어떤 걸로 채워 넣을지는 아직 제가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이젠 게임 중개소를 통해서 공지와 함께 공지를 하면서 한번 이제 결정이 나면은 뭘로 채울지 언급을 하도록 하죠. 감상하는 거죠. 한 번도 여러분에게 지금까지 총 시-, 시즌 원과 투, 원 때까지 영상을 다 합치면 지금 이게 한 오십 번째 영상일까요? 육십? 오십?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가만히 그냥 한번 지켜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지 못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런 건 이제는 따로 편집을 해가지고 멋진 도시다라고 자랑할 때 자랑하는 영상으로 만들어야죠. 근데 그런 자랑을 할 만큼, 예, 멋진 도시는 아직 제가 의도적으로 그렇게 만들지 않아서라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은, 예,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 밤이, 밤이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이런 건물들 하나하나 다 이름도 있는데 비엔엘 컨벤션 센터, 맥도날드 타워 이런 것들도 살펴본 적도 없고, 음, 뭐 아주 그렇게 긴, 어, 뭐랄까요, 길게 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시즌 원과 투는 겨우 한 달 만에 다시 시작됐다는 점에 있어서 제 예상보다 지금 솔직히 빨리 시작했던 거고요. 처음에 한 두세 달 정도 지나고 나서 네, 다시 이어갈 생각이었는데 패치가 어느새 딱딱 이루어지다 보니까는 좀 더 빠르게 살펴보게 되었고, 이번에는 예상했던 대로 한 두 달에서 세 달 후 올해 말쯤에, 어, 이제는 확장팩과 함께 또는 패치 내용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지요. 어, 이제 또 고테크 고밀도 건물이 지금 또 들어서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시즌 투 스무 번째 영상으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일지 모르지만은 예, 다음 계속해서 심시티 변화하는 모습, 어, 근데 뭐 망해, 예, 마, 지금까지 구축, 이루어왔던 일들을 보면은 저는 이제 심시티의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이전 작품들과는 다른 재미를 이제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확장팩 정도까지는 봐야, 어, 예, 심시티를 지속적으로 다룰지 안 다룰지 확실히 결정을 내릴 수 있을 테니, 어, 어떤 식으로든 간에 다시 심시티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